예, 우리 성도들은 아마 좋아하는 찬양들이 한 몇 가지씩은 다 있을 겁니다. 또 우리 성도들은 심방, 대심방을 하다 보면 예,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 가족들이 좋아하는 찬양들이 또 있어요. 그 찬양을 우리가 부르면서 우리 이제 대심방을 이제 하게 되는데요, 해마다. 자, 근데 오늘 우리 많은 성도들이 공통적으로 많이 부르고 좋아하는 찬양이 있어요. 그 찬양 많은 것 가운데 한 가지를 꼽는다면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그 일단 가사 내용이 좋기도 하고 그 가사대로 되어지면 더 좋고 이런 이제 기대가 있어서 이 찬양을 또 좋아하리라고 생각하고 또 부르기도 너무 편한 곡으로 작곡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찬송가를 작사한 사람이 페니 크로스비인데 이 페니 크로스비의 이런 배경, 이 찬양을 하게 됐을 때, 작사할 때에 그 배경을 이해하면 훨씬 더 더 큰 은혜가 됩니다. 페니 크로스비가 예, 수천 곡을 예, 찬양을 작사했는데 그 가운데서 그의 곡 하나가 이건데 그가 어느 날 아주 어렵게 시-, 살았던 시절에 단돈 오 달러가 없어서 너무 중요하고 급한 일을 해야 되는데 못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제 방법이 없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제가 오 달러가 없어서 일을, 이 중요한 일을 처리하지 못할 이런 어려움에 있는데 하나님, 오늘 이걸 들어주세요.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띵동 하고 초인벨이 울리는 거예요. 초인종이. 그래서 도대체 누가 왔나? 그래서 나가보니까 문 밖에 한 여인이 서 있는데 그 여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선생님을 얼굴이라도 한번 지나가다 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지나가다 들렸습니다. 그러면서 주머니를 부시럭거리더니 주머니에서 오 달러를 꺼내가지고 크로스비 손에다 이렇게 안겨주는 거예요. 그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고 지은 찬양이 바로 이거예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님이 인도하는데 무슨 어려운 일을 만나든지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신다고. 이 찬양을 오늘 그가 짓게 된 거예요. 오늘 페니 크로스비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기도도 동일하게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페니 크로스비의 어려울 때 도우신 하나님이 우리가 어려울 때도 하나님이 도우시는 동일한 하나님. 우리가 믿으면 아멘 합시다. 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언제든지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라고 친히 직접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람은 변해도 사람은 배신해도 하나님은 절대 안 그래. 나는 어제도, 어제는 뭐 과거요, 오늘 현재요, 미래, 영원토록 미래. 오늘 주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그런데 오늘 페니 크로스비에게만 이런 은혜를 주었나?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만 이런 은혜를 주셨나? 근데 오늘 성경에 오늘 본문에 말하는 야곱도 이게 보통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은총의 달 세 번째 주일에, 첫째 주일은 에덴의 은총에 대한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은총을 좀 나누었고, 둘째 주 지난주에는 홍수의 은총으로 노아에게 주셨던 은총을 나누었고, 오늘 이 시간에는 베델의 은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야곱에게 주셨던 은총을 우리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베델의 은총이라고 하는 것은 야곱에게는 브엘세바에서 살다가 그가 오늘 이 베델에 가고 또 하란에 가고 뭐 많은 여러 곳에 살아요. 근데 그 갈 때마다 은총이 많지만 그 많은 걸 다 한꺼번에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베델에 한정을 해서 베델에서 주셨던 은총을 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베델의 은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이 이야기가 오늘 거의 사천 년 가까이 지난 그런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이 현장에서 주님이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려주고 깨달아지고 또 믿어지고 이런 복이 있는, 이런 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십 절 말씀 오늘 보죠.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그래요. 우리 함께 따라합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오늘 주인공은 야곱이에요. 야곱이 지금 브엘세바를 떠납니다. 브엘세바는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가 살던 곳이에요. 이스라엘 최남단이에요. 거기서 떠났대요. 왜 떠났을까? 야곱은 아버지도 속이고 형도 속인 채 에서의 축복을, 장자의 복을 다 가로챘어요. 그게 밖에 갔다가 돌아온 에서가 이걸 알고는 속이 뒤집어졌어요. 감히 내가 받을 축복 기도를 다 받아? 그것도 아버지도 속이고 다 속이고는. 그래서 화가 나서 그를 기회만 되면 죽이려고 기회를 봅니다. 에서의 마음속엔 분노가 가득 차 있고 살기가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니까 이 눈치를 어머니 리브가가 보고는 야, 큰일 났구나. 만약에 그냥 두었다가는 동생 야곱은 죽는 건 이건 이유도 아니고, 야곱만 죽는 게 아니라 그를 죽인 형 에서도 살아도 산 목숨이 아니고, 그러니 동생도 죽고 형도 죽는 이런 가정의 끔찍한 불행이 닥칠 것이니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 야곱을 어디로? 하란으로 피난을 보냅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서 야곱이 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을 향하여 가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왜 하란으로 가게 됐느냐는 거예요. 갈 데가 그렇게 많은데 동서남북 다 갈 수 있는데 왜 하란으로 갈까요? 리브가가 하란으로 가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거기에 외삼촌 라반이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또 거기는 약 이천 리, 약 팔백 킬로미터 정도로 된 엄청나게 먼 길이니까 그곳까지 쫓아가서 죽이지는 않겠지. 그리고 가더라도 외삼촌 라반이 지켜줄 수 있을 거야 해서 오늘 하란으로 가게 합니다. 오늘 야곱은 자기 고향을 떠날 때 갈 곳이 있었다는 게 이게 은혜예요. 갈 곳이 있었다는 것. 만약에 갈 곳이 없으면 어떻게 했어요? 집을 나섰는데도 갈 곳이 없어. 저녁 때가 됐는데도 돌아갈 집이 없어. 얼마나 이게 불행하고 어려운 일입니까? 그런데 갈 곳이 있다고 하는 게 얼마나 큰 은혜예요. 하란으로 가라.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 갈 곳이 있다는 게 이게 은혜예요. 갈 곳이 있는 사람만 아멘 합시다. 아직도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갈 곳을 지금 불확실하고 믿어지지 않거나 아직 정해지지 않은 분은 아멘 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얘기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가 먼저 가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를 다시 데리러 오리라. 우리가 가서 머무를 수 있는 처소, 거처를 주님이 준비하러 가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바로 우리가 가야 될 거처, 처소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런 처소가 준비되어 있는 이 사람이 참 복 있는 사람이에요. 어? 하란으로 향하여 가라고 하니까 이게 복이지, 집을 쫓겨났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집은 나섰는데 가야 될 걸 모르면 이것보다 불행한 일이 어디 있어요. 퇴직을 하고 내가 새롭게 출근할 수 있는 일, 직장, 일터가 있다고 하면 이 참 복이에요. 그런데 일터가 일할 데가 없다고 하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그와는 비교도 할 수 없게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가야 될 곳, 세상을 떠날 때에 갈 곳이 없다는 이것보다 불행한 일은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오늘 그런 믿음을 갖고 그런 은혜가 주어진 것 우리가 날마다 감사해도 만입이 있어도 다 감사할 수 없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자, 십일 절에 보니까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약 팔백 킬로미터나 되는 엄청나게 먼 길이에요. 이렇게 먼 길을 그냥 한숨에 갈 수는 없어요.
무슨 뭐 축지법을 쓰거나 뭐 순간이동을 하거나 이렇지 않고는 갈 수 없어. 근데 더군다나 이 야곱의 시대에는 더욱 그러하죠. 그래서 브엘세바에서 떠나 열심히 달려갔는데 한 곳 이르는데 거기 가니까 해가 떨어진 거예요. 고대 사회에는 해가 떨어지고 어두워지면 이게 이동이 어렵습니다. 맹수의 위험도 있고요. 또한 강도의 위험도 있고요. 그래서 이게 가기가 어려워. 근데 가니 해가 떨어지고 어떻게 해요? 잠을 자야 돼요. 그것도 약 팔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베델까지 달려간 거예요. 야곱의 시대에는, 고대 사회에는 약 하루에 부지런히 가면 갈 수 있는 거리가 하루길이라고 말하는데 그 하루길은 약 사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하면 백 리 정도를 가는 거예요. 부지런히 가야 백 리 가는. 그런데 오늘 이백 리를 달려갔다는 거예요. 이백 리를. 그러니까 이게 그냥 간 게 아니에요. 가다가 조금 쉬기도 했어야 되지 않겠어요? 숨도 좀 돌려야 되지 않아요? 가다가 잠깐이라도 뭐 먹기라도 하고 요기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뭐 이런 걸 따진다고 하면 하루에 열두 시간 낮에 달렸다고 한다면, 해가 떠 있을 때 달려갔다고 한다면 조금 뺀다고 해도 이게 보통 부지런히 달리지 않고는 이게 갈 수 없는 길이에요. 왜? 언제 쫓아와서 죽을지 모르니까. 야곱은 그의 생활 습관이 어디에요? 장막에서 살던 사람이에요. 장막이 그의 생활의 늘 중심이었어. 어머니 중심으로. 근데 에서는 들사람이라서 한 번 뛰기만 하면 뭐 그냥 지치지 않고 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 쫓아와 자기를 죽일지 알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 그냥 죽기 살기로 도망가는 거예요. 자, 오늘 이와 같이 죽기 살기로 도망쳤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해가 졌으니 더 이상 갈 수도 없어요. 너무 지쳐서 이제는 그냥 쓰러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사는 동네에도 들어갈 수 없으니 자기가 그곳에 왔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야곱에게 그 소식이 전해지면 금방 붙잡힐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는 사람이 있는 동네도 가지 못하고 아무도 없는 곳에 홀로 들판에서 오늘 돌베개를 베고, 그것도 푹신한 예, 라텍스 베개를 베었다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돌베개, 딱딱한 돌베개를 베고 그래도 잠이 든 걸 보면 저가 얼마나 피곤했는가를 알 수 있어요. 우리의 인생살이가 바로 그럴 것입니다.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한 채 뒤에서는 막 추격해 오는 것 같은 그런 압박감 때문에 너무 힘들게 살아갈 때도 있어요. 근데 누군가 도움을 청해도 도와줄 이 없는 이런 야곱과 같은 우리의 삶이 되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 그래? 그 가운데 누가? 하나님이 함께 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도와주리 아무도 없는 것 같고 홀로 있는 것 같아도 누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왜? 그분이 말씀합니다. 내가 세상 끝나는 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항상 함께 있겠다는 거예요. 누구와? 너희들과. 우리 하나님 백성들과 항상 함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주님이 우리가 함께 하심을. 근데 지금 야곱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전혀 몰라요. 자기 혼자 가고 있는 줄 알아. 자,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서 있습니다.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은 걸 보았습니다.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그래. 오늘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니까 본즉, 본즉, 본즉 세 번씩이나 얘기를 해. 그러니까 아무리 못해도 이 야곱은 세 가지는 보았다는 거예요. 뭘 보았어요? 첫 번째가 사닥다리가 땅에서부터 하늘에 닿은 걸 보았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땅에서 천국까지 사다리가 놓여 있는 걸 보았어요. 천사들이 그 사닥다리를 타고 오르, 타고 오르 내리는 걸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그냥 있기만 하는 장소가 아니라 갈 수도 있는 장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은 여호와 하나님이 그 위에 서서 말씀하시는 걸 또 보았대. 자, 오늘 야곱은 한 번도 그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누워있을 때 한 번도 하나님 좀 뭔가 좀 보여주세요. 한마디도 기도한 적이 없어. 그런데 보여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음에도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걸 하나님이 보여주신 은혜. 이게 놀라운 베델의 은총이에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서 야곱을 보게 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눈을 여시면 놀라운 지금까지 세상적인 것만, 물질적인 것만 볼 수 있었던 데서 신령한 것을 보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천국을 보는 은혜가 있게 되고 하나님을 보는 은혜가 있게 되고 구원의 놀라운 길을 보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주님께서 바로 그곳에 찾아와 주셔서 야곱을 만나 주신 은혜예요. 야곱은 아무도 도울 힘이 없, 도울 사람이 없어. 동행하는 사람조차도 없어. 그런데 주님께서 그곳 찾아오셔서 가장 힘들 때 와서 도와주신 은혜예요. 자, 근데 왜 이 사건을 여기다가 기록해 놓았을까? 라고 하는 것은 오늘 이런 잘 알고 있는 대로 창세기는 일 차 독자가 출애굽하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때까지는 성경이 없어. 근데 모세를 통해 성경을 기록해서 그들에게 읽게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아, 애굽에서 나올 때 누가 함께 한다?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해주시려는 거예요. 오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과 함께 하고 있다. 그 얘기를 오늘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혼자 가는 것 같고 우리 혼자 힘들고 외롭고 하는 것 같을지라도 누가 주님께서 동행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주와 주님의 손을 잡고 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야곱이 받은 은총은 베델에서 알게 해주신 은총이죠. 천국이 있다는 걸 알게 하죠. 지금까지는 할아버지 아브라함 또한 아버지로부터 그냥 전해 들은 신앙이에요. 머리로만 알고 있는 신앙이에요. 그랬더니 그가 이제 직접 자기 눈으로 보고 자기가 깨닫게 되고 하는 이런 은혜를 주었어요. 알게 하고 깨닫게 해주신 은총이에요. 오늘도 우리 이런 베델의 은총은 우리 성도들에게도 있으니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몰랐던 게 깨달아지고 알아지는 은총. 이럴 때 막 아주 은혜가 막 되죠. 성경이 막 더 읽고 싶어지는 거예요. 막 성경이 알아지고 깨달아질 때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에게만 있는 게 아니에요. 목사에게도 똑같아요. 성경을 그렇게 많이 읽고 그렇게 많이 연구하고 그렇게 많이 설교했는데도 또 읽다 보면 하나님이 안 보이던 것이 보여지고 모르던 것이 또 깨달아지고 또한 깊은 영적 세계를 알려주면 그러면 뭐예요? 목사도 은혜가 돼서 또 성경을 또 보고 또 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런 야곱이 베델에서 알게 해주고 깨닫게 하는 이런 은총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얘기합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따라합시다. 나는 여호와니, 내가 여호와야 하고 자기를 알려줘요. 자기를 계시. 이거를 여호와의 자기 계시라고 그러는데 자기를 계시해 드러내 준 거예요. 내가 여호와야. 갑자기 와서 얘기하면 모습도 없는데 목소리만 들려지면 도대체 이 누구야? 모르죠. 그러니까 내가 여호와야. 근데 그 여호와는 누구냐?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 너의 할아버지에게 말씀했던 그 하나님이야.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야. 그 하나님 여호와가 내가 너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고 말씀합니다. 오늘 야곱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달라고 한 번도 기도해 본 적이 없어. 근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어. 오늘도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고 주님께서 아무개야 할 때 까무러치지는 마세요. 왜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갑자기 그러면. 예. 대주교의 죽음이라고 하는 단편 소설에서 그러죠. 대주교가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할 때 주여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는데 그래 하고 하나님이 대답을 하자 깜짝 놀라서 심장마비로 죽었다는 거예요. 이건 소설이에요, 소설. 단편 소설이지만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주님께서 오늘 음성 말씀할 때 오늘도 기절하거나 까무러치지 말고, 예, 우리가 주님께서 이렇게 들려주시는 은혜, 귀가 있는 자는 오늘 들을지어다 한 대로 듣는 귀가 복된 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오늘 야곱은 한 번도 보여달라고 한 적도 없고 들려달라고 한 적도 없어. 그런데 하나님은 들려주시고 보여주시는 이런 은총을 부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는데 단순하게 내가 여호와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야, 이삭의 하나님이야 이런 얘기만 한 게 아니라 이 야곱에게 여덟 가지 축복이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에 여덟 가지가 나타납니다. 그걸 간단하게 소개하면 내가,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렇게 지금 누워서 자고 있는데 내가 누워있는 이 땅 너, 너한테도 주고 네 자손에게 줄 거야 얘기합니다. 아니 이게 누구 땅인데 지나가다가 머물 곳이 없어 그냥 돌베개를 베고 자는 것뿐인데 주님이 그 땅을 내한테 주겠다는 거예요. 아마 딴 사람이 들었으면 아니 미친 소리 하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그럴 거예요. 왜? 누구 땅인데 누구 마음대로 줘? 근데 그것은 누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는 걸 전제해요? 하나님이 가지고. 하늘과 땅 모든 삼림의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라. 하나님의 소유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일시적으로 맡겨주었다가 그리고 쓰게 하는 거예요. 맡겨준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는 그것 때문에 뭐가 생겼어요? 희년이라는 게 생긴 거예요. 희년. 또 안식년이라는 제도가 생긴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니까 쉬어라. 그러면 쉬어야 돼. 희년, 그때가 되면 다 돌려주어라. 원래의 소유주한테 돌려주어라. 왜? 하나님의 것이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네가 누운 땅을 너한테 주겠다. 두 번째 복은 네 자손이 티끌같이 될 것이다. 그래요. 지금 장가도 안 갔는데 혼자 있는데 도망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자손이 티끌같이 되는 자손의 번성함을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세 번째, 내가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경이 확대될 것을 말씀하고 있고, 네 번, 그 다음에는 네 번째는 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복의 근원이 될 거야, 만들 거야 라고 얘기해주고, 다섯 번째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킬 것이다. 하나님의 보호를 말씀합니다. 다섯, 그 다음에 여섯 번째죠. 내가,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킬 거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거다. 지금은 멀리 하란으로 가고 있지만 다시 이 땅으로 내가 돌아오게 할 거야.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은 내게 허락한 걸 다 이루기까지 떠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와 동행해 줄 거야. 그리고는 반드시 이 약속을 성취할 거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베델에서 야곱에게 여덟 가지 축복을 약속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야, 야곱은 진짜 로또 당첨됐네. 야곱만 이런 복이 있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이보다 더 큰 은혜, 비교할 수 없는 은혜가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 아무것도 한 일이 없음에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와 같은 놀라운 은총이 주어졌습니다. 그러자 그가 한 일이 뭐예요? 세 가지 소원을 합니다. 야곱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거라고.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만 내가 믿겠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오직 하나님만 믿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교회 안에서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직장에 가서도 하나님을 믿고 우리 집에 가서도 믿고 어디서든지 하나님이 우리의 나의 하나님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교회에서는 하나님이야. 근데 집에 가거나 직장에 가면 하나님은 없어졌어. 예수 믿는다는 걸 알지도 못해. 예수 믿는 냄새도 나지도 않아. 왜? 그렇게 하면 불이익이 당할까 봐. 오히려 믿는 사람을 숨기려고 하는. 어느 목사님의 글에 이런 글이 있었어요. 지나가다가 자기 교회 권사님이 있어서 권사님 불렀더니 싹 돌아보더니 그래. 목사님 제발 그러지 말라고. 제발 권사라 부르지 말라고. 왜? 딴 사람이 그걸 들으니까. 왜 그렇게 했을까? 제가 그 글을 읽으면서 저도 마음이 아파서 그게 자랑스러웠다면, 떳떳했다면 왜 그가 손사래를 치며 절대 권사라고 부르지 말라고 그랬을까? 자, 우리는 오늘 야곱은 얘기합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을 여호와로 섬기겠다고. 바로 내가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겠다고 그런 서원을 합니다. 두 번째 서원이 뭐죠? 야곱은 돌베개로 베었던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라고 오늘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을 세우는 사람이 되겠다. 세 번째 소원은 자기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릴 것이라고 그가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살겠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겠다. 하나님의 축복을 단순히 입으로만이 아니라 오늘 물질로 주신 건 물질로 하나님께 감사하겠다. 이런 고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어제 어느 목사님의 신학교 교수 있던 그 목사님이 쓴 글을 읽다가 한 예화가 생각이 나서 소개합니다. 배를 타고 가던 한 사람이 외국의 좋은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 가는 한 사람이 그러다가 풍랑으로 인해서 배가 난파되어서 깨졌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다 물에 빠지게 되었고 이번도 간신히 기를 쓰고 해서 조각을 붙잡고 나왔는데, 살아났는데 가서 도착한 곳을 보니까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 도착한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갈 방법이 없잖아. 도움을 청할 데도 없어요. 그래서 그가 간신히 조각을 나무 같은 걸 주워다가 움막을 막 간신히 해놓고 그래도 잠은 자야 되니까. 그리고는 바다에 떠다니는 음식을 간신히 주워다가 그 움막에다가 그래도 먹고 며칠이라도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간신히 모아다 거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리고 또 먹을 것이 좀 없을까, 또 좀 뭐 이렇게 뭐 도움이 될 만한 재료들이 없을까 해서 무인도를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오는데 보니까 오다 보니까 그 자기가 세워놨던 움막이 불이 났더라는 거예요. 그 불이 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움막도 다 타버리고 이제 그 안에 넣어놨던 그 얼마 며칠 먹지 못한 음식도 다 불타버리니까 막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하나님 이럴 수 있느냐고. 제가 주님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 해외로 가서 주의 일을 하려고 갔는데 이렇게 배는 파손하고 무인도에 도착하고 그나마 움막 하나 지어놓은 거 이것까지 다 불태워지니 하나님 진짜 하나님은 살아계신 게 맞냐고 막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나서 보니까 멀리 큰 배가 하나 또 오는 거예요. 그 오더니 선원들이 내려가지고 이 사람을 구조한 거예요. 이 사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자기는 무전을 친 적도 없고 도움을 요청한 적도 없고 소리를 지른 적도 없는데 어떻게 알고 나를 구하러 왔냐고. 그러자 그 선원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아니 당신이 당신 구해달라고 그 불을 질러서 그래서 연기를 보고 우리가 내가 왔다고. 아니 당신이 우리를 살, 자기 살려달라고 한 거 아니냐고. 그제서야 아 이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구나. 자기가 탄식하며 불평하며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일부러 하나님께 어떤 이유인지 알 수 없지만 불이 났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늘 복 지나가던 배가 그걸 알고 구조신원 줄 알고 와서 구원해 줍니다. 오늘 야곱이 비록 베델로 가서 하란으로 가다가 베델에 머물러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는 그 내 천장을 눈으로 한번 그려보면 얼마나 처량하겠어요. 얼마나 불쌍하겠어요. 자, 그러나 오늘 그곳에 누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하나님은 지금 자기 집에 있을 때는 한 번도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어. 하나님을 본 적도 없어요. 들은 적도 없어요. 이런 약속의 말씀을 들은 적도 없어요. 그런데 오늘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혹시 여러분들 중에 오늘 어려움 때문에, 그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신 분이 없습니까? 그것이 바로 베델의 은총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지금도 바로 이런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베델에서 은총을 베푸신 하나님은 여전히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이십니다. 바로 이 자리에 그분이 계십니다. 이 자리에서 주님 말씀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귀를 열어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님께서 보게 하시는 걸 볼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준 은총을 요약하면 하나님이 알려주심, 보여주심, 들려주심, 또한 보호해 주심, 약속해 주심, 인도해 주심, 또한 동행해 주심. 이거 아주 여러 가지 단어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오늘 이와 같은 은총은 예수 그리스도에 있는 자들에게 모두에게 주시는 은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이런 은총을 받으신 분들은 입술로 감사하고, 이런 은총을 아직도 경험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신 분들은 이런 은총을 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야곱이 하란에 도착해 보니까 자기보다 이거 보통 고단수가 아니에요. 자기는 아버지도 속이고 형도 속이고 다 속여서 축복을 가로챘는데 하란에 도착해 보니까 외삼촌 라반은 이건 뭐 보통 고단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오늘 그곳에 라반에게 속아서 야곱은 이십 년 동안 속된 말로 개고생을 한 거예요. 이십 년 동안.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아무리 라반이 반대해도, 아무리 라반이 그를 속이려고 해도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시려는 축복을 절대로 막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뜻하시고 약속하신 걸 절대로 방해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라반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더 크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것 마귀가 아무리 역사해도 절대로 방해하지 못하고 절대로 막아낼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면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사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